엎어치고 주먹 뻗고 들어 올리고 늘 긴장돼 있는 선수들의 근육, 그 근육을 전문적으로 관리하는 직업, 바로 스포츠 마사지 트레이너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바로 오늘의 사부님. 빠르고 현란한 손기술, 체구는 작지만 그녀의 손끝은 강하다. 백여 종의 기술을 보유한 베테랑 스포츠 마사지 트레이너 전지원 사부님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힘쓰는 일만 아니면 돼요. 벽돌이나 뭐 그런 거.
뭐라고?
뭐, 나무 옮기는 거 막 그러는 거. <laughs>
그런데 벽돌 대신 들어올리는 저건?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건 웬만한 통나무보다 더 두꺼운데요? 들고 비비고 흔들고 젖먹던 힘까지. 음!
힘들어서 못 해먹겠어요, 이거.
<laughs> 과연 성호에겐 오늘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서울의 한 스포츠 마사지 트레이너 양성기관.
안녕하세요.
사부가 성호를 반갑게 맞아주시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스포츠 마사지 트레이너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마사지 해본 적은 있어?
예, 엄마, 아빠 그냥 종종 해드렸어요. 이러고 하고, 또 이러고도 하고, 이러고도 하고, 뭐, 두드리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스포츠 마사지는 어떻게 다른 걸까요?
성우는 스포츠 마사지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어?
아, 아예 모르, 모르고 있어요.
이 스포츠 마사지는 운동선수들이나 아니면 전문 스포츠맨들이 부상을 예방하고 또 경기력 향상을 위해서 맨손으로 근육만을 마사지하는 프로그램이야.
음, 아직 잘 감이 오지 않는 성호.
성우를 도와서 같이 이제 모델을 해주실 선생님을 소개해줄게.
예.
선생님.
이름이 뭐니?
저 박성호라고 합니다.
어, 반가워, 성호야.
아, 나도 모델하고 싶다. <laughs> 와, 그런데 덩치가 엄청 차이 나는데요? 우와, 손 크기 좀 보세요. 성호, 잘할 수 있을까요?
등을 많이 사용하는 운동선수들이 주로 핸드볼, 그치?
아, 수영.
농구, 그래. 수영에서 이제 접영 같은 거는 등을 많이 사용한단 말이야.
예.
그래서 이 등은 뭐 굉장히 크지?
예.
그래서 반으로 나눠. 나눠서 이렇게 근육을 잡아.
예.
손을 크게 잡은 상태에서 얘는 근육을 돌려주는 애고 얘 혼자 돌려주면 힘들겠지?
예.
그래서 얘가 같이 도와주는 거야.
예.
도와서 같이 원을 그려. 이렇게.
자, 사부가 가르쳐준 대로 성호도 해봅니다. 느낌이 어떨까요?
와, 너무, 너무 단단한 것 같아요.
어때? 너무 단단해?
예.
그리고 하긴 어때? 성호가?
예. 몸집이 커서 힘들어요.
힘들어.
예.
앞으로 이거.
뭔가 아직 동작이 어설픕니다. 게다가 고사리 같은 손으로 저 넓은 등을 언제 다 할래?
다시 한 번 더.
운동선수들이 이제 허리를 많이 사용해. 자, 이 손으로 얘를 잡고 이 손으로 얘를 운동을 시켜줘.
예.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주고, 요 반대 손으로는 허리에 있는 근육을 마사지를 해주는 거야.
예.
일명 빨래 동작이라고 해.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자, 보면 여기서 이렇게. 자, 여기 앞에 있는 골반을 잡아줘야 돼.
예.
위치 기억하겠지?
예.
자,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 한쪽 손으로는 밀어주는 거야. 같이. 같이 들고 밀고, 들고 밀고, 들고 밀고.
어허. 밀고 들고 밀고 들고. 네, 정말 빨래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빨래가 너무 커요. 이불 빨래인가요? 예?
선생님 몇 킬로 나가는 것 같아? <laughs> 모델 하시는 분이?
백, 백십?
백십 킬로?
예.
백십 킬로 나갈 것 같아. 선생님 봐도.
어머, 그러셨구나.
성우가 몇 킬로야?
저요, 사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
예.
어휴, 거의 뭐 성우 한 세 배 되시네. 그지?
예.
세 배 되는 분이 지금 성우가 들고 있는 거야. 그치?
예.
할 수 있어. 다시 잡고.
그래, 할 수 있어. 열심히 팔을 움직여봅니다. 그런데 하면 할수록 힘은 자꾸 빠지고, 어우, 백 킬로그램에 지금 한 삼십 킬로그램도 못한 것 같은데.
마디마디가 <laughs> 아파요.
아파요.
팔의 힘으로만 하니까 지금 성우가 굉장히 팔이 아픈 거예요. 이게 몸을 사용해서 리듬을 타서 마사지를 하면 기술이, 기술이기 때문에 굉장히 쉬운데 팔로만 이렇게 마사지를 하는 게 아니고 몸을 이용해서 마사지를 해줘야 되는 거야.
예.
몸을 실어가지고 들어야 돼. 몸을 실어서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해봐.
둘, 하나, 둘. 이야, 요령이 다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온몸을 이용해서 체중을 실어서 이렇게 하는 거죠.
훨씬 이제 가, 몸이 체중을 같이 실어주니까 훨씬 쉬운 것 같아요.
오전 내내 성우는 다양한 동작을 배웠습니다. 허벅지 근육을 풀어주는 동작,
하나,
다리를 들어 올려 골반부터 허리까지 교정하는 동작,
하나,
목과 어깨 근육 풀어주기와 어깨 관절 스트레칭 등 오늘 성우 속성 교육 제대로 받고 있습니다.
얘를 같이 가야 돼. 이렇게. 이 연습을 지금부터 할 텐데 사부가 누워서 이제 성우가 얼마나 많이 배웠는지 받아볼 거야.
자, 배운 동작들을 사부에게 직접 해봅니다. 과연 사부의 반응은?
성우가 계속 선생님이 요, 사부님 요 뼈를 잡고 있거든?
예.
신나봐 굉장히 아파.
자, 이번엔 어깨 쪽 조심스럽게 눌러보는데요.
어, 어, 아파, 아파, 아파.
어?
아파. 살살 해야지. 이게 누르는 게 아니라니까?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줘야 된다니까? 박자를 맞춰 리듬과 함께.
아파. 아파, 성우야.
죄송합니다.
누워봐.
예.
이 급기야 벌떡 일어난 사부님, 뭐가 문제일까요?
자꾸 살짝 들어줘.
예.
넌 지금 삽으로 갖다가 계속 뭉개고 있어. 마사지 잘못해서 선수가 컨디션이 안 좋으면 그날 경기를 망칠 수 있단 말이야.
예.
그래서 운동선수를 마사지할 때는 항상 집중을 다해서 그리고 또 세심하게 마사지를 해줘야 되는데.
예.
아, 그래서 사부가 더 엄격했군요. 자, 성우도 심기일전 다시 집중해서 세심하게 해봅니다.
좋아, 좋아.
오!
그렇지.
아하! 사부도 그제서야 표정이 밝아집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마사지를 연습을 하고 동작을 어느 정도 익혔으니까 이제 외부에 나가서 그 실제로 운동하고 있는 선수들한테 스포츠 마사지를 한번 해볼 거야.
예.
자신 있지? 예. 가자.
긴장한 빛이 역력한 성우, 과연 잘할 수 있을까요? 용인의 한 종합운동장. 씨름 선수들의 훈련이 한창입니다. 으라차차차차차차차차! 체력과 힘이라면 둘째가라면 서러운 씨름 선수들. 그 중에서도 엄선된 이분들. 성우에게 스포츠 마사지를 받을 천하장사 쌀밥.
어, 이게 뭐예요?
뭐긴 뭐야? 너를 기다리는 씨름 선수들이다.
안녕. 인사해야지. 어, 반갑다.
오유, 오, 오유.
잘했어.
벌써 숨이 확 막혀옵니다.
성우야, 여기 뭐 같아?
예? 씨름하는, 씨름 연습하는 것 같은데.
오늘 씨름 선수들 스포츠 마사지 해드릴 거야.
아직도 어안이 벙벙한 성우?
다요?
다요.
다요?
그래, 다. 네 명 다 해야 한단다. 믿고 싶지 않겠지만.
아니, 그냥 티비에서만 봤지, 뭐, 이- 이런 몸은 직접 사람들은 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렇게.